안녕하세요. 한국오라클 Cloud Architect 김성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OKE의 쿠버네티스 버전 업그레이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OKE를 Managed Type의 Enhanced Cluster로 배포한 다음 Cycle node 기능을 이용하여 쿠버네티스 버전 업그레이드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Hands-on을 위해 OKE 클러스터를 미리 생성하였습니다. 생성한 클러스터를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OCI 관리 콘솔에 접속한 다음 좌측 상단의 메뉴 버튼을 클릭하고 Developer Service OKE를 클릭해 줍니다. 미리 생성한 OKE를 클릭해 줍니다. 현재 쿠버네티스 버전은 1.26.2 버전으로 확인됩니다. 업그레이드는 control plane을 먼저 업그레이드한 다음 data plane을 업그레이드하는 절차로 진행되게 되어 있습니다. Control plane을 먼저 업그레이드 하겠습니다. New Kubernetes Version Available을 클릭해 줍니다. 쿠버네티스 버전을 클릭해 줍니다. 업그레이드 가능한 쿠버네티스 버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는 1.27.2 버전으로 업그레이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버전을 선택한 다음 업그레이드 버튼을 클릭해 줍니다. Control plane 업그레이드가 진행 중입니다. Control plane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다음으로 data plane 업그레이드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측 하단의 Resource에서 node pool을 클릭해 줍니다. 미리 생성되어 있는 node pool을 클릭해 줍니다. 상단에 Edit 버튼을 클릭해 줍니다. 우측의 버전을 클릭해 줍니다. 버전을 보시면 클러스터 버전과 노드 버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클러스터 버전을 선택해 줍니다. 추가 변경사항 없이 Save Change 버튼을 클릭해 줍니다. Data plane 업그레이드가 진행 중입니다. Data plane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우측에 보시면 현재 쿠버네티스 버전은 1.27.2 버전으로 확인됩니다. 페이지 하단에 각 노드의 쿠버네티스 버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는 1.26.2 버전으로 확인됩니다. 지금부터 Cycle node 기능을 이용하여 각 data plane 노드의 쿠버네티스 버전을 업그레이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 상단에 Cycle node를 클릭해 줍니다. 설정값은 노드의 수 또는 전체 노드의 퍼센테이지로 입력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설정값은 사용 가능한 노드의 수입니다. 두 번째 설정값은 사용 불가능한 노드의 수입니다. 사용 가능한 노드의 수와 사용 불가능한 노드의 수를 각각 1로 지정하도록 하겠습니다. Cycle node 버튼을 클릭해 줍니다. 페이지 하단으로 내려와 data plane 쿠버네티스 버전 업그레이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Data plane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이와 같은 절차로 OKE의 control plane을 업그레이드한 다음 data plane을 업그레이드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